텐트를 펼치고 넓은 타프 아래에서 여유를 즐기는 시간. 상상만으로도 캠핑 떠나고 싶네요. 캠핑을 좋아하시나요? 하지만 막상 떠나려면 어떤 장비를 준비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캠핑 초보자를 위한 필수 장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엄선한 텐트, 에어매트, 침낭, 조립식 침대, 베개까지. 이 장비들만 있으면 캠핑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소개하는 모든 제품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면 상품별 링크를 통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늘 가득 별이 빛나는 밤, 포근한 잠자리는 필수입니다. 아무리 좋은 캠핑이라도 잠자리가 불편하면 그 순간의 즐거움도 반감되겠죠. 여유롭고 즐겁고 편안한 캠핑을 원한다면 과하게 많은 장비를 준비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필수 장비만 챙겨서 떠나보세요. 캠핑의 완성, 필수 장비 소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네이처하이크 캠핑 터널 텐트입니다. 캠핑을 더 넓고 편안하게 즐기고 싶다면 네이처하이크 캠핑 터널 텐트를 만나보세요. 사에서 육 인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이 텐트는 넓은 내부 공간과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백오십 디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방수 성능을 갖추었으며 스노우 스커트가 적용되어 있어 비바람과 추운 날씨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텐트의 전체 크기는 길이 육백칠십 센티미터, 폭 삼백팔십 센티미터, 높이 백구십오 센티미터이며 넉넉한 이너 텐트는 가로 삼백육십 센티미터, 세로 이백육십 센티미터 공간 덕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유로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삼백 디 폴리에스테르 옥스포드 이너 텐트를 사용해 내부까지 튼튼하고 포근하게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가성비 최고의 텐트, 편리한 캠핑의 시작 모비가든 캠핑 터널 텐트입니다. 두 개의 침실과 한 개의 거실로 구성된 이 텐트는 가족 또는 친구들과 함께 넉넉한 공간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길이 사백육십, 넓이 이백삼십, 높이 백팔십 센티미터의 크기의 무게는 구 점 오 킬로그램으로 튼튼하면서도 휴대가 간편합니다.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해 견고함을 더했고 강한 바람에도 안정적으로 지지됩니다. 또한 폴리에스터 원단과 피유 삼천 밀리리터 방수 코팅으로 제작되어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쾌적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욱 설치가 간편한 텐트를 찾고 있다면 네이처하이크 원터치 텐트가 정답입니다. 원터치 자동 설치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펼칠 수 있어 캠핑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텐트 크기는 이백이십오에 이백오 센티미터이며 삼, 사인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무게는 단 삼 점 육 킬로그램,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가족 여행, 피크닉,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또한 이너 텐트를 분리하면 원터치 타프로도 활용할 수 있어 캠핑과 함께 그늘막이 필요할 때에도 실용적입니다.
폴리에스터 원단과 피유 삼천 밀리미터 방수 코팅으로 제작되어 비가 와도 내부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설치부터 철수까지 편리한 네이처하이크 원터치 텐트와 함께 더 가볍고 즐거운 캠핑을 경험해보세요. 던지기만 하면 설치되는 텐트 어떨까요? 캠핑장에서 빠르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스밀로돈 자동 팝업 터널 텐트를 소개합니다. 원터치 팝업 시스템 덕분에 복잡한 조립 없이 순식간에 설치가 완료됩니다. 이백칠십오에 백칠십오, 높이 백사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최대 사에서 팔 인까지 사용할 수 있어 가족 캠핑이나 단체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백구십 티 폴리에스터 소재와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구조를 제공합니다. 또한 실버 코팅 처리로 유브이 오십 자외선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햇빛이 강한 날에도 텐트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피유 팔백 방수 코팅으로 생활 방수 기능까지 갖춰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삼 점 오 킬로그램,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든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아치형 헥사 디자인 모비가든 캠핑 블랙 코팅 타프입니다. 아치형 헥사 디자인으로 넓고 안정적인 공간을 제공하며 십구 평방미터의 넉넉한 면적으로 최대 십에서 스무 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특히 내부 블랙 코팅 처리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와 우수한 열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한여름 강한 햇볕 아래에서도 시원한 그늘을 제공합니다. 또한 삼백오십구 카파의 높은 방수 성능을 자랑해 비가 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추천 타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가볍고 강력한 차양을 제공하는 다우즈 윈즈 초경량 하이킹 선타프입니다. 삼백육십 지의 초경량 무게로 백패킹부터 하이킹, 캠핑까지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십오 디 더블 실리콘 코팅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 피유 이천 밀리미터 방수 성능과 곰팡이 방지 기능까지 갖춘 고퀄리티 차양막입니다. 원단의 모든 이음새 부분에도 방수 처리를 적용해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 옵션을 제공하여 이 인부터 팔 인까지 원하는 사이즈로 선택 가능 가능합니다. 백패킹용 가벼운 타프를 찾고 있다면 강한 내구성과 가벼운 무게를 동시에 갖춘 다우즈 윈지 초경량 하이킹 선타프와 함께하세요. 소개하는 모든 상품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면 상품 바로가기를 링크해놓아 클릭하시면 상품 구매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도 편안한 숙면을 원한다면 네이처하이크 일 인용 캠핑 슬리핑 에어매트를 추천합니다. 체형에 맞춘 안정적인 지지력으로 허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며 충격 흡수 기능으로 거친 바닥에서도 푹신한 수면을 보장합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사무실, 여행, 피크닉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하고 특히 간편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빠른 공기 주입과 배출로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네이처하이크 캠핑 슬리핑 에어매트와 함께하세요. 이 제품 캠핑장에서 편안한 밤을 보내고 싶다면 BSWolf 자동 충기 캠핑 매트가 정답입니다. 삼 디 스트레치 원단으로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하고 고탄성 스펀지가 내장되어 폭신한 쿠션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방수 및 습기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 습한 환경에서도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고 두꺼운 층으로 설계되어 바닥의 차가운 기운을 막아주어 안정적이고 따뜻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자동으로 공기가 충전되는 기능 덕분에 별다른 수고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캠핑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야외에서도 따뜻하고 편안한 밤을 보내게 해줄 네이처하이크 캠핑용 수면 침낭으로 최적의 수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십오 도에서 오 도의 온도 스케일을 갖춘 설계로 쌀쌀한 날씨에도 포근함을 유지하고 부드러운 면 충전재가 몸을 감싸주어 편안하고 안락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휴대용 포장으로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며 일 점 팔 미터 이하의 성인에게 적합한 표준 사이즈로 혼자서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 침낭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따뜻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혹한 속에서도 따뜻하게 해줄 겨울 다운 슬리핑 백 침낭으로 극한의 추위도 걱정 없이 숙면하세요. 구십오 퍼센트 화이트 오리털 충전재로 극강의 보온력을 제공하며 가볍고 폭신한 촉감까지 있습니다. 사백 티 나일론 소재로 방수와 통기성을 동시에 갖춰 습기로부터 보호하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유지합니다. 마이너스 십 도에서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 견디는 보온 설계로 혹한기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따뜻하고 와이케이케이 지퍼 사용으로 부드러운 개폐와 편리한 활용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표준 사이즈로 일 점 팔 미터 이하 성인에게 적합하며 초겨울 캠핑, 등산, 여행에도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침낭으로 편안한 밤을 보내세요. 따뜻하면서도 침낭을 더욱 깨끗하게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네이처하이크 캠핑용 수면 침낭 라이너로 캠핑의 편안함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침낭 속에 간편하게 사용하여 위생적인 숙면을 유지하고 보온력을 높여 더욱 따뜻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세탁 가능하여 관리가 쉬우며 언제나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 일 점 팔 미터 이하 성인에게 적합한 사이즈로 침낭의 수명을 연장하고 쾌적한 수면을 책임지는 필수 캠핑용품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OneTigris 수프라그리스 캠핑 조립 접이식 침대입니다. 혁신적인 로드 구조 설계로 빠르고 간편하게 조립 및 분해할 수 있어 캠핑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 손쉬운 설치가 가능합니다. 삼백 디 옥스포드 패브릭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최대 백팔십 킬로그램 하중을 견디는 안정적인 접이식 프레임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 길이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베개 포켓이 있어 더욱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이 점 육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어디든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캠핑, 사무실, 낮잠용, 피크닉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이 캠핑 침대로 완벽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여행과 캠핑에서 편안한 휴식을 책임지는 야외 캠핑용 팽창식 베개입니다. 고탄력 폼 소재로 머리를 부드럽게 받쳐주며 오랜 사용에도 형태를 유지 편안한 탄력감을 제공합니다. 압축 가능하고 내마모성이 뛰어나 가방 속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삼십이에 오십 센티미터 크기로 충분한 지지력 제공, 낮잠, 캠핑, 등산, 여행까지 어디서든 함께하세요. 마지막으로 캠핑, 해변, 어디서든 편안한 휴식을 제공할 인플레이터블 소파 쿠션 캠핑 에어 소파 침대로 어디서든 라운지 체어처럼 편안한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완벽한 방수 기능으로 습기로부터 보호해주는 방수 매트 타입으로 해변, 호수, 풀사이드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양면 공기 충전 구조로 손쉽게 팽창하여 몇 초 만에 편안한 침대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설계로 가볍게 접어 휴대하고 어디서든 쉽게 펼쳐 사용할 수 있어 캠핑, 피크닉, 여행, 해변에서 최고의 선택일 것입니다. 캠핑장 어디서든 완벽한 휴식을 선사하는 에어매트리스 맛을 보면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어디서든 포근한 휴식을 즐기고 싶다면 인플레이터블 소파 쿠션 캠핑 에어 소파 침대와 함께하세요. 캠핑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필수 장비들 잘 보셨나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엄선한 텐트, 에어매트, 침낭, 조립식 침대, 베개까지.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자연 속으로 떠날 준비만 하면 됩니다. 편안한 잠자리와 여유로운 캠핑 원하신다면 꼭 필요한 장비만 스마트하게 준비해서 더 가볍고 즐거운 캠핑을 떠나보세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상품별 링크를 확인할 수 있으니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바로 확인하고 준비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캠핑 되세요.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